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신규 차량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자, 여러분께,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우선 퀴즈 하나를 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기 있는 저 차량 어떤 종류의 차량으로 보이시나요? 과연 이게 에스유브이일까요? 아니면 스포츠카, 슈퍼카 뭘까요? 많은 분들이 아마 에스유브이라고 할 겁니다. 근데 이 차량 타보면 뭐라고 뜨냐? 스포츠카로 뜹니다. <laughs> 아, 이게 왜 스포츠카냐? 자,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우선 자, 여기 인터넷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금융 및 서비스가 아니라 사우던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여기를 들어가면은 심판의 날 습격에 포함돼서 업데이트된 베네펙터 스트레이터가 있습니다. 오십만 달러짜리 차량, 아, 달러, 달러짜리 차량이죠. <laughs> 발음 이상해요. 자, 한번 이거 설명을 읽어보려는데, 네, 읽어보기도 전에 우선 좀 색드립이 좀 보이네요. 어, 우선 저는 중간에 멈추지 않고 그 쭉 읽을 거니까 미리 그 스킵을 하시거나 소리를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거울을 보세요. 무엇이 보이십니까? 혹시 섹스라이프는 아예 없고 빚은 늘어만 가는 무기력하고 창백한 투자관리자입니까? 대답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데이터 마이닝으로 당신의 라이프 인베이더 프로필을 봐서 다 알거든요. 그리고 곧 당신이 시외로 한 번도 타고 나가지 않을 사륜구동 자동차를 충동 구매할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 자동차의 이름은 스트레이터입니다. 자, <laughs> 여기서 바로 그냥 색드립을 쳐버리는데, 음, 자, 이게 왜 스포츠카인지는 이거 여기서도 설명이 없어요. 우선 제원을 보자면은, 자, 최고 속도는 네 칸이 살짝 안되고 가속력은 세 칸이 살짝 안됩니다. 제동력은 항상 뭐 다른 차들도 이쯤에서 노니까 뭐 비슷하다 치는데 마찰력도 굉장히 낮아요. 어, 이거 타기 좀 좋은 차량이긴 한가요? 어, 이거 좀 상태가 안 좋은데. 자, 그럼 우선 개조하기 전에 지금 이걸 녹화하고 있는 시점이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이월 십이월 삼십일일 여섯 시 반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밖으로 타고 나가서, 어, 잠깐만, 스포츠카라고 보기엔 가속력이 굉장히 아, 안 좋은데. 어, 잠깐만요. 이거 설마, 어? 안 미끄러지는데? 아, 이거 설마 설마 설원용 차량인가요? 아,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이거 차량이 패치됐을 때도 눈이 내렸었어요. 아, 그럼 그런가 보다. 이 차량은 눈 왔을 때 타라고 만든 차량인가 보다. 다른 그 다른 스포츠카들에 비해서 미끄러지는 게 굉장히 덜합니다. 음, 눈 올 때 타라고 만든 차량이네 이거.
그렇다고 안 미끄러지지 또 않거든요. <laughs> 그래도 그 잘 잡습니다 이거. 음, 맞네 맞네. 이거 그냥 눈 올 때, 눈 올 때 타라고 만든 차량이네. 자, 어, 어 코너링 잘 되고 있고요. 음, 근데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음, 근데 눈, 눈 올 때밖에 안 타는 차량이면 이거 연말에 잠깐 오는데 연, <laughs> 연말용 차량? <laughs> 어, 좀 이거 좀 안 좋은데 그럼. 음, 굉장히 불편한데요. GTA 온라인에 뭐 사시사철 눈이 오는 것도 아니고 연말에 며칠 잠깐 내리는데 그때 타라고 만든 차량이라. 어허, 게다가 이게 형태, 형태가 이런데 스포츠카라. 이게 솔직히 제가 이 차량을 리뷰 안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제가 나무위키를 좀 뒤져보다가 스포츠카에 익숙한 이름이 보이길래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하고 보니까 이게 스포츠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어떤 상황이 개조가 되는지, 과연 스포일러는 달 수 있을지 <laughs> 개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What's she need then? What can I help you with?
자, 내구도 백 퍼센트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Rather safe than sorry, I guess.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 야 잠깐만, 가속력이 올려도 저 정도야? 자, 범퍼는 그래도 좀 있네요. 자, 범퍼 개조, 개조형 이 차 트림, 색깔이 바뀌네요. 그 색상이죠. 스트리버, 스트리트 범퍼 일 차 색상, 이 차 색상, 그리고 bulkhead 범퍼 이 차 색상. 음, 어 이거 오, 좀 잘생긴, 잘생기는데 이거? 어, 벌, bulkhead 범퍼 이거 해줄게요.
Do you need a drink?
엔진 업그레이드 해줘도 가속력이 이제야 네 칸을 살짝 넘깁니다.
Bubbles or something?
자, 후드도 꽤 종류 많습니다. 이 부분이죠. 자, 이 차 색상으로 바꿔줄지 아니면 ridge 후드, 뭐, 아, 약간 그 굴곡 생기는 거네. 그, 아, 현실의 아반떼나 그런 저희 아버지 차량처럼 <laughs> 여기 생기네요. 이 차 ridge 후드, 이 차 색상, 배기 후드, 배기 구멍이 생기나, 아, 저기 저기 그, 그, 아, 앞, 앞유리 가까이에 생겼죠 저게.
Think long and hard.
그리고 이 차 배기 후드, 레이스 후드, 야, 양쪽으로 생겼네요. 이 차 색상, competition 후드, 이 차 색상. 여기는 일 차 색상으로 해줄게요. Competition. 경적 조명은 안 건드리겠습니다. 자, 도난 절도 방지 안 건드리고 도색 또 안 건드릴게요. 자, 트랜스미션.
Life is hard when you can have anything.
음, 트랜스미션 올려주고 터보 달아주고, 어, 터보 다니까 이제 <laughs> 가속력이 다섯 칸까지 올라가네요.
I hope you know how to use this thing.
자, 휠. 휠도 냅두겠습니다. 휠도 그냥 타이어 향상만 해줄게요. 방탄 타이어로.
They're bulletproof.
음, 자, 그리고 창문, 어? 창문? 어?
마찰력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스포일러는 없습니다. 게다가 그 서스펜션도 변경이 안 되네요. 음, 개조는 이게 끝입니다. 후드 바꾸고 범퍼 바꾸면은 그 심지어 뒷범퍼는 바꿀 수도 없어요. 뒷범퍼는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앞범퍼, 후드 바꾸면 개조는 끝. 외형 개조가 더 이상 없어요. 하하. 자, 개조가 이거밖에 안 된다. 이게 차라리 에스유브이였다면 차라리 에스유브이였다면 이런 차량들에 비벼, 막 비비면서 아 내가 훨씬 좋아 하면서 달렸을 텐데, 음, 스포츠카인데 이게 만약 레이스에 이걸 들고 간다면 지금 막 엄청 속도 빠른 뭐야 그때 뭐였죠? 어떤 스포츠카였죠? 엄청 빠른 거? 오셀러 파리아. 저런 거랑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최고 속도가 팔일이를 넘긴 가, 차량 중 일, 일반 이동수단 중 가장 빠른 저런 파리아랑 상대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야, 이게 진짜 등급만 에스유브이였다면은 에스유브이 중에는 그나마 최상급이 됐겠죠. 하지만 그랬다면 오히려 제 영상에도 안 나왔겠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뭐 다른 차량이랑 리뷰는 하지, 그 비교는 하지 말고 오아 한번 공항 가서 끝까지 달리는지 얼, 얼마나 걸리나 한번 봅시다. 아니, 아, 아, 공항 말고 그냥 그 오 킬로미터 달리는데 얼마나 걸리나 그것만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바로 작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스트레이터 여기 있군요. 옷 바꿔주고. 어, 근데 저 레이싱 슈트가 좀 따뜻해 보인다. 따뜻할라나? 저거 사고 났을 때 부상방지용으로 좀 푹신푹신하게 해주려나요? 와, 근데 여기도 눈이 왔네요. <laughs> 야, 이거 속도 비교는 전혀 못하겠다. 눈 그칠 때까지는. 아, 근데 레이스에서도 눈 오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자, 지금 요거 한 일 분 몇 초 나오지 않을까요? 일 분, 잘못하면 일 분 십몇 초 나올 것 같은데 속도 보니까. 어, 굉장히 느리죠. 최고 속도가 지금 백십 어, mile per hour니까 백십 mile per hour면 몇 정도지? 음, 어, 이거 계산 좀 아시는 분들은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면 그 아마 지금 자막으로 제가 달아놨을 겁니다. 몇 킬로미터 per hour인지. 자, 백십 몇에서 계속 네, 유지 중이네요. 최고 속도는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오십 초에는 도달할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 그 오십 초 넘기네. 오십 한 사, 오? 사, 오, 육 초 직전인가요? 오십육 초 직전인가요? 오십오 점 구팔사. 네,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한 오십육 초 안 됐네요. 아, 오십오 초 때는 유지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네, 속도는 그냥 어느 정도 있다. 뭐 그렇게 주장을 하고 싶은가 봅니다. 하지만 파리아가 사십 몇 초대였죠. 네, 여러분 이 차량은 음, SUV 좋아하시는 분들, 그 게임에서도 에, 나는 에스유브이를 타겠다 이렇게 하는데 뭔가 에스유브이인데 평범하진 않은 에스유브이를 타고 싶다, 그럴 때 좀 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가격 오십만 달러밖에 안 하는 좀 그 GTA 기준으로는 좀 저렴한 차량이니까 좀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개조할 것도 별로 없으니까 돈도 많이 안 나갈 거고요. 이건 저, 이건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네. <laughs> 네, 이렇게 새로 나온 차량 중 스트레이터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다른 차량들도 좀 있긴 한데 그러, 그것들을 리뷰하려면 우선 눈이 좀 그쳐야 될 것 같네요. 속도 비교나 그런 걸 하려면. 자, 로딩이 굉장히네요. 왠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인데 이거 유튜브 영상 기준으로 네, 오, 좋은 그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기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들 안녕. 후!